3분 성경개론 창세기 12장 50장 언약의 계승과 하나님 나라의 씨앗. 1개요. 하나님 나라는 언약을 따라 세워지고 믿음을 통해 이어진다. 창세기 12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직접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장면으로 전환됩니다. 혼돈과 죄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심으시고 그 언약은 믿음의 계보를 통해 세대를 이어갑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은 모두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과 사명을 형성하는 언약의 계승자들입니다. 2. 내용 구조, 언약의 계시, 믿음의 여정, 섭리의 역사. 12자 25장 아브라함, 언약의 시작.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를 통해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언약은 단지 개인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회복을 위한 중심 계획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나아갔고 그 믿음은 의로 여겨졌습니다. 26서 36장 이삭과 야곱, 언약의 계승과 씨앗의 확장. 이삭은 비교적 조용한 순종의 인물이며 언약은 동일하게 그에게 계승됩니다. 야곱은 갈등과 회심을 반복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이라 부르시고 12지파의 조상이 되게 하십니다. 야곱의 인생은 하나님이 어떻게 택하신 자를 빚어 가시는지를 보여줍니다. 37자 50장 요셉, 고난을 통한 구속의 섭리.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팔려 애굽에 가지만 하나님은 그를 높이셔서 야곱의 가족 전체를 기근에서 구하게 하십니다. 요셉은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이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사람의 악을 뛰어넘는 섭리로 이끌려갑니다. 3. 예수 그리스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신 하나님 나라의 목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의 씨로 오신 분이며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시는 언약의 성취자입니다. 그분 안에서 12지파의 영적 의미가 성취되고 요셉의 고난은 그리스도의 구속 고난을 예표합니다. 예수님은 언약의 완성이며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여신 왕이십니다. 4. 결론. 우리는 언약을 이어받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후반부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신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믿음으로 부름받아 언약을 따라 살아가야 하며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의 성취에 참여하는 자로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